그럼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김영란법을 위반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속죄주의를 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법률에 대해서는 예, 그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대한민국 영역 내에서 위반 행위를 한 경우에는 네, 법 적용 대상입니다.
네.
즉 공직자에게 부정한 청탁을 하거나 금지된 금품을 제공하는 경우에는 이 법에 따라서 처벌받게 되는 거죠.
아, 음식물의 경우 단체 식사를 하면 n분의 일로 적용이 되는 건가요?
원칙적으로 이 전체 금액을 사람 수에 따라서 이제 나눠서 계산해야 됩니다. 이 초과하는 경우의 음식은 초과분에 대해서만 더치페이를 해도 괜찮습니다.
음.
하지만 선물은 전부를 반환해야 되고 경조사비도 초과분을 반환하여야 합니다.
아, 선물 가격의 기준은 정가인가요?
그 시가와 현격한 차이가 없는 이상 실제 지불된 비용으로 하고 이제 일을 할 수 없으면 통상적인 거래 시가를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음.
네, 물론 부가세도 포함되어야 되고요. 예, 시가와 구매가가 다른 경우에는 영수증 등을 통해서 구매가를 알 수 없으면 시가를 기준으로 이렇게 산정하게 됩니다.
어. 그럼 예를 들어 시가 칠만 원 상당의 선물을 할인받아 오만 원에 구입해 직무 관련 공무원에게 선물을 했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원칙적으로는 이제 오만 원이 되는 거죠.
네.
하지만 이제 시가와 구매가가 다른 경우에 영수증 등으로 실제 구매가가 확인되면 구매가에 따라서 판단해야 되므로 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예, 오만 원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음.
하지만 일률적인 할인이 아니라 구입자에 대해서만 특별하게 특수하게 이렇게 할인을 하는 경우에 또는 일부를 현금이나 포인트로 지급해서 결제를 했다고 하면은 실제로 그 선물의 가치는 이제 기준 금액을 넘기 때문에 또 위반이 될 소지가 있죠.
아, 어. 공연 담당 기자가 기획사의 티켓을 지원받아 고가의 공연을 취재 목적으로 관람하는 경우에도 청탁금지법에 위반되는 상황인가요?
여기서 이제 핵심 키워드는 기자분이, 그쵸? 예, 고, 고가, 그쵸?
그쵸.
그 다음에 공연을 취재 목적으로인데, 요 또 우리 법률에 따르면 예외 사유인 원활한 직무 수행을 목적으로 제공되는 선물의 가액인가 라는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요 기준이 오만 원이지 않습니까?
네. 어. 아. 네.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이 고가의 공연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오만 원이 넘을 것 같은데, 이 오만 원을 초과하는 공연 티켓을 지원받았다면 가격 기준의 범위를 벗어났기 때문에 제재 대상입니다.
아.
십 대 강령은요, 첫 번째로는 김영란법 대상자는 전 국민임을 우리가 인식해야 되고, 두 번째는 특권의식을 버려야 됩니다. 예. 세 번째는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들면 안 되겠죠. 뭐 일부러 뭐 부정청탁을 한다든지 일부러 돈을 준다든지.
네 번째는 모호한 상황은 무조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 우리 나눴듯이 헷갈리잖아요.
네.
어, 선물인지 경조사비인지 뭐 넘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게 있고, 다섯 번째, 더치페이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네.
음,
그다음에 여섯 번째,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또 버려야 되고요. 일곱 번째는 원칙이 아니면 참고 기다리셔야 된다. 여덟 번째는 보고를 문서화로 항상 하셔야 된다.
음.
이런 것들을 구두로 하시면 안 되고, 그다음에 아홉 번째는 카드 결제를 생활화하시거나 뭐 계좌 이체하시거나 해서 증거들을 항상 남겨놓고, 예, 곤란한 상황에 빠지지 않게.
음.
또 열 번째는 또 계산을 정확하게 해야지 또 뭐 몇백 원 때문에 몇천 원 때문에 또 곤란한 일 없으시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